오, 넣네. <laughs> 그럼 넣으면 계속 하는 거야?
그럼.
음.
자, 이거. 아,
<laughs> 안 들어갔다. 어, 들어갔다.
어?
<laughs>
왕재수.
그럼 또 하는 거야. 오빠 왕재수는 안 좋은 말이야.
아, 그래?
응.
알았어. 저거. 아이고, 실패.
<laughs> 안 들어갔다. It's my turn. 여보 바빠요?
어, 괜찮아.
이거 드세요.
Wow. Purple color sweet potato네. 잘 먹을게.
아, 영어로 말하지 마.
잘 먹을게.
<laughs>
음, 맛있어. 그래, 고마워.
음, 이거 그냥 자색 고구마. 그치?
자색 고구마. 음, 그래, 자색.
자색. 어.
Purple color.
Purple color.
음,
음, 알았어요. 맛있게 드세요.
음, 고마워.
어, 고구마 어디 갔어?
알았어.
고기를 놔줘봐봐. 이거랑 같이 드세요. <laughs> 아니, 이거 잠깐만. 이렇게. 이거랑 같이 드세요. <laughs> 네?
오늘은 특별한 날인 것 같아.
아니요. 맨날 이러잖아요. <laughs>
존댓말도 하고요. 여기 책상에다 갖다.
아, 왜 그래? 평소처럼 하세요. <laughs>
어이, 너무 황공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여보 사랑해.
Me too. 나도 사랑해.
응, 고마워. 제가 미국 어디쯤 사는지 알려드리려고요. 미국 지도 그리기에 도전해봤습니다. 와이오밍부터 시작할게요. 발음은 한국식입니다. 콜로라도, 유타, <laughs> 음, 애리조나, 뉴멕시코, 네바다, 그리고 제가 사는 캘리포니아, 아이다호, 몬태나, 워싱턴, 오레건, 미국 오십 개 주 중에 제일 큰 주인 텍사스입니다. 이곳에 언니 세나님이 사세요. 오클라호마, 노스다코타, 사우스다코타, 네브래스카, 캔사스. 미 서부 쪽은 좀 단순해서 그래도 그려볼만 했는데요. 동부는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 숙지를 다 못했어요. 그래서 동부는 음, 일단 한번 실루엣만 그려볼게요. 그냥 꾸불꾸불하게 그리면 그냥 왠지 지도 같은 느낌? <laughs> 버지니아에 세나 친구님이 계시고 그 아래 노스캐롤라이나 작은 딸이 살고요. 조지아에는 언니 세나님이 계시고 일리노이에는 현재는 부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세나님인데 과거 칠 년간 이곳에 거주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미국 지도를 그려보니깐요. 미국과 관계된 세나님들께서 어느 곳에 계시는지 더 와닿아 참 좋은 거 있죠? 제가 여러 세나님들 상상할 수 있게요. 어디서 저를 보고 계시는지 알려주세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계절이 있습니다. 봄처럼 설레던 시절도 있었고 여름처럼 뜨겁게 사랑하던 날도 있었지요. 그러다 가을처럼 조금은 고요해지고 겨울처럼 모든 감정이 얼어붙은 시간도 겪습니다. 하지만 계절은 늘 돌아와요. 당신이 지금 겨울의 끝에 있다면 그 다음은 다시 봄입니다. 저는 재혼을 통해서 따뜻한 계절을 맞이했어요. 중년 이후의 삶은 의외로 긴 여정이에요. 요즘은 육십 대도 청춘이라고 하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대화가 통하는 사람, 함께 밥을 먹을 사람, 감정을 나눌 사람이 필요해집니다. 혼자가 편할 때도 있지만요. 함께할 때 더 따뜻한 순간도 있어요. 조용히 마주 앉아 커피 한 잔 나누는 저녁. 감기 걸렸을 때 이마를 짚어주는 손. 힘든 하루를 위로해주는 눈빛. 이런 사소한 것들이 늦은 사랑의 진짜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잖아요. 사랑에는 시기가 따로 있지 않잖아요. 지금 당신의 마음에 작은 꽃이 피어나고 있다면 그건 이제 새로운 봄이 왔다는 뜻이에요. 비록 조금 늦은 것 같아도 천천히 피어나는 꽃은 향기가 깊고 오래 갑니다. 재혼이란 그 향기를 함께 나누겠다는 약속이라고 생각해요. 그 향기 맡아보니까 생각보다 참 좋아요. <laughs> 늦은 중년의 재혼, 그건 인생이 당신에게 다시 건네는 작은 초대장일지도 몰라요. 용기내세요. 당신은 아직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